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의 하늘을 사랑하는 Sky Lover Korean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투기, 항공기, 그리고 하늘을 지배하는 기술의 세계를 여러분께 소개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공군의 핵심 전력 중 하나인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케이에프 십육은 한국형 에프 십육으로 불리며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가 개발한 에프 십육 파이팅 팰컨을 기반으로 한국이 면허 생산하여 완성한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기로 활약하며 한국의 방공 능력을 한층 강화시킨 상징적인 전투기입니다. 케이에프 십육은 단발 엔진을 사용하는 기체로 가볍고 민첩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이 전투기는 공대공 전투뿐만 아니라 공대지 임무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다목적 전투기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엔진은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에프 일일공 지이 일이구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추력은 약 이만 구천 파운드에 달합니다. 이로 인해 케이에프 십육은 마하 이 점 영의 속도, 즉 음속의 두 배로 비행할 수 있으며 적 전투기보다 빠르게 기동하여 전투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항전 장비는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최신 레이더 시스템을 통해 공중 목표물뿐 아니라 지상 표적까지 정밀하게 탐지할 수 있으며 적외선 탐색 및 추적 시스템이 장착되어 야간 작전이나 악천후에서도 탁월한 전투 능력을 유지합니다. 케이에프 십육은 또한 정밀유도 폭탄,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 미사일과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은 공중전에서 주로 사용되며 에이지엠 육십오 매버릭 미사일이나 제이디에이엠 폭탄은 지상 공격 임무에 적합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조종사가 장시간 임무 수행 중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Helmet Mounted Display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머리 움직임만으로도 표적을 조준할 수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다기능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정보 제공으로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fly-by-wire, fly-by-wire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종 안정성을 높였고 비행 중 미세한 기체 움직임까지 자동으로 보정하여 부드럽고 정확한 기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케이에프 십육은 공중급유 기능을 통해 장거리 작전 능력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 전역은 물론 해외 파병이나 국제연합작전에서도 탁월한 작전 범위를 제공하게 합니다. 실제로 케이에프 십육은 다수의 국제훈련과 연합훈련에 참가하며 실전 수준의 전투 능력을 입증해 왔습니다. 한국 공군의 숙련된 조종사들과 함께 케이에프 십육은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에프 십육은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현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일육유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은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첨단 항전 장비를 도입하여 전투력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에프 십육은 사 세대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사 점 오 세대 수준의 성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최신 전자전 이더블유 시스템은 적의 레이더 탐지를 회피하고 강력한 전자방해 신호를 발산하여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한국 공군은 케이에프 십육을 통해 항공작전 능력을 세계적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단순히 에프 십육의 복제판이 아닌 한국의 기술력과 운영 경험이 더해진 실질적 진화형 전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십육은 기체의 신뢰성과 정비 효율성도 매우 높아 장기간 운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와의 조합을 통해 미래 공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계속 담당할 것입니다. 케이에프 십육의 디자인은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기수에서 미익으로 이어지는 유선형 곡선은 마치 하늘을 가르는 매와 같습니다. 공중 기동 시 높은 지포스에서도 균형을 잃지 않고 정밀 타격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합니다. 특히 케이에프 십육의 레이더 단면적은 자가 적의 탐지를 최소화하며 은밀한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 케이에프 십육의 도입은 단순한 무기 구매를 넘어 대한민국 방산산업 발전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국내에서 조립 및 유지보수 기술이 축적되었고, 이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은 이후 자체 전투기 개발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프로젝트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케이에프 십육은 한국 항공기 기술 발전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이정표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십육은 또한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검증된 다재다능한 전투기입니다. 공중제압, 지상공격, 정찰 임무 등 다목적 작전 수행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에프 십육 계열 전투기가 활약하는 이유도 바로 이 다기능성과 신뢰성 때문입니다. 한국형 케이에프 십육은 그 중에서도 운영 효율성과 전자전 능력이 크게 강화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도 케이에프 십육은 대한민국 하늘을 지키며 최전선에서 대한민국 공군 조종사들과 함께 비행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진화하고 개선되는 케이에프 십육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존심이자 하늘의 수호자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Sky Lover Korean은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항공기, 전투기, 그리고 항공기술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릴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하늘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는 Sky Lover Korean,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우리와 함께 하늘로 날아오르세요.